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주시가 아이가 더 행복한 날을 주제로 진행한 2023년 어린이날 대축제를 성황리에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주시가 지난 7일 회암사지박물관 잔디마당 일원에서 개최한 2023년 어린이날 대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축제는 아이가 더 행복한 날을 주제로 풍성한 공연과 체험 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는 지난 5일 줄넘기 퍼포먼스와 합창 공연을 시작으로 모범 어린이 표창, 어린이날을 그리다 그림대회 수상자 시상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지난 7일에는 2023 양주 회암사지 왕실축제가 함께 진행됐고 회암사지 박물관 잔디마당에 10여 종의 에어바운스가 설치됐습니다. 강수현 양주시장은 4년 만에 어린이날 대축제를 개최하게 돼 매우 기쁘고 뜻깊다며 어린이들이 꿈을 이뤄 성장해 나가 사회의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윤보영입니다.